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MOOZ 초경량 목베개가 놀라운 할인가로 단돈 오천오백 원에 편안한 여행을 시작하세요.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기내에서도 꿀잠 보장. 팔십 퍼센트 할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편안한 휴식을 위한 필수템, 부드러운 소프트 비즈 목쿠션 블랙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꿀잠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다또르 기내용 목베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여행을 위한 필수템, 부드러운 목베개가 오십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팔백 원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여행의 설렘을 더욱 편안하게 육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는 잠이 솔솔 오는 기내용 목베개를 만나보세요. 만 칠천팔백 원의 부드러운 메모리폼이 꿀잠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여행의 설렘을 더해줄 실버채 기내용 목베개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여행을 위한 필수템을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사만 사천팔백 원에 get하고 잊지 못할 여행의 시작을.